할머니한테는 왜 이상한 냄새가 나요?
얼마 전 친한 학교 후배에게 들은 얘기인데요. 손주가 했던 이 한마디 때문에 어머니께서 많이 당황하고 속상해하셨다고 합니다. 그전까진 노인 냄새라는 게 남의 이야기인 줄로만 알았는데 손주가 자꾸 안기는 걸 피하고 싫어하니까 아, 나한테도 냄새가 나는구나 깨달으신 거죠. 사실 냄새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를 뿐 모두 가지고 있는 고유의 체취인데요. 그렇지만 나이가 들게 되면 호르몬의 변화가 생겨 오늘 말씀드릴 이 부분을 신경 쓰지 않으면 흔히 말하는 노인 냄새를 풍긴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니어들이 그 특유의 몸냄새 때문에 남모르게 고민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 노인 냄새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노인 냄새의 원인과 냄새를 없애는 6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냄새의 원인 첫 번째는 줄어든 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예전보다 땀의 양이 줄어들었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것이 냄새의 첫 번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보통 40대부터 노화가 진행되는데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몸이 건조해지면서 땀의 양도 줄어들게 됩니다. 땀이 줄어들면 오히려 냄새가 덜 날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땀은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적당한 양은 나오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50, 60대가 넘어가면 땀의 양이 줄어들다 보니 노폐물을 비롯해 노인 냄새의 큰 원인이 되는 이것이 자꾸 몸에 쌓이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노넨알데하이드라는 성분으로 줄여서 노네날이라고도 부르며 노인 냄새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성분입니다. 이 노인 냄새에 대해서 가장 연구가 활발한 곳이 바로 일본인데요. 2001년에 일본의 화장품 회사에서 낸 논문을 보면 이 노네날은 40대까지는 전혀 분비가 되지 않다가 40대부터 분비가 급격하게 상승한다고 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게 되면 피부 속 이로운 균은 감소하고 유해한 균은 늘어나 피부가 점점 산성화되는데요. 이때 피지 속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노인 냄새의 원인인 노네날이 왕성하게 분비되는 것이죠. 이렇게 분비된 노네날이 계속해서 모공에 쌓이다 보니 퀘퀘한 냄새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노인 냄새가 피부에서만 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입에서 나는 냄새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냄새의 원인 두 번째는 바로 줄어든 침 분비량입니다. 나이가 들면 땀과 마찬가지로 입속의 침 분비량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구강건조증도 심해지고 입속 세균이 늘어나면서 치석도 쌓이게 되는데요. 여기에 치주염까지 생기게 되면 입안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위장 질병이 있는 경우에도 입을 타고 냄새가 나게 됩니다. 가끔 이런 냄새를 진한 스킨이나 향수 등으로 가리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냄새로 냄새를 덮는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유는 향이 서로 섞여 오히려 더 불쾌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노화로 인한 노인 냄새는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보습입니다. 노네날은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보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습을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보습크림인데요. 샤워하고 나서 크림을 대충 쓱 바르시기보다는 보습에 도움을 주는 바디로션을 구석구석 꼼꼼히 발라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미지근한 이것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물입니다. 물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건 이미 모두 아실 텐데요. 이 물이 노인 냄새를 없애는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물을 많이 마시면 신진대사가 높아지는데요. 이에 따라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면서 체내 잔류 냄새 또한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원리입니다. 우리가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시면 이를 닦아 입속 세균을 없애준 후 자신의 체온보다 살짝 높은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한 컵 정도 천천히 마셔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것은 물론 밤새 잠들어 있던 몸을 깨우는 신호가 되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주기적으로 햇볕을 쬐며 걷는 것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거나 비가 오는 날이 아니라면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꼭 추천드리는데요. 이유는 노인 냄새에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산책을 할 때 쬐는 자외선에는 살균 효과가 있어 피부 염증을 방지할 수 있고 중간중간 물을 마셔주면 모공 속 냄새의 주범인 노네날을 날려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적당히 흘리는 땀이 냄새의 원인이 되는 노폐물까지 제거해주기 때문이죠. 따라서 햇볕을 쬐며 걷는 가벼운 산책은 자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샤워할 땐 반드시 이 세 곳을 씻는다입니다. 샤워를 매일 하는데도 계속 냄새가 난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평소 세수나 머리 감기, 발 닦기 등 몸을 깨끗하게 한다고 하지만 정작 냄새와 관련된 이곳을 씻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이제부터 우리 몸에서 노폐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부위를 떠올리실 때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살, 털, 그리고 땀인데요. 살은 사타구니처럼 살이 맞닿아 접히는 부분을 말하며 털은 겨드랑이처럼 우리 몸에서 털이 난 부위를 말하는 것이고요. 땀은 발이나 발가락 사이처럼 땀이 많이 차는 부위를 말합니다. 평소 이 부분들을 잊지 않고 씻으신다면 노인 냄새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냄새를 없애고 싶으시다면 매주 1, 2회 30분가량 탕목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서서히 열이 오르고 모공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때 쌓여있는 각질과 노폐물이 빠져나가게 되어 냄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항산화 식품 위주로 먹는다입니다. 먹는 음식이 곧 그 사람을 말해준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 사람의 체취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식사 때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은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는 분보다 체취가 강한 편인데요. 그 이유는 기름기가 많은 음식은 몸을 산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 대신 항산화 효능이 있는 식품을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항산화 식품은 피부 노화작용을 억제하는 것은 물론 우리 몸이 산화되는 걸 막아줘서 노인 냄새의 주범인 노네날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은 해바라기씨, 아로니아, 블루베리, 강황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외출 후 냄새가 밴 옷은 꼭 갈아입고 흡수가 잘 되는 속옷을 입는다입니다. 여러분은 외출 후 입었던 옷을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한번 입었던 옷은 바로 빨기 아까워 다시 옷장에 넣어두는 편인데요. 이것도 노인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젊어서는 괜찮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며 바뀐 호르몬으로 인해 한번 입은 옷은 이미 냄새가 밴 상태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몸이나 입안을 깨끗하게 씻었어도 냄새 밴 옷을 반복해서 입는다면 씻은 의미가 없겠죠. 노인 냄새를 없애려면 냄새 밴 옷은 바로 옷걸이에 걸지 마시고 깨끗하게 세탁 후 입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겉옷뿐 아니라 속옷을 자주 갈아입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괄약근이 약해지다 보니 요실금이나 변실금이 오기도 하는데요. 특히 남성분들이 자주 겪는 전립선 비대도 노인 냄새의 큰 원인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분비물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주는 속옷을 하루에 최소 한 번씩 갈아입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체취를 풍기는 겉옷이나 양말, 침구류 등은 자주 세탁해 주시고요. 아무리 빨아도 의류 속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삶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 사회에서 왕성하게 활동하는 60, 70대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공공시설, 특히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때 알게 모르게 이런 냄새 때문에 주위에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나는 이런 냄새가 나의 잘못은 아니지만 오늘 영상에 나온 것들을 참고하여 조금만 신경 써서 관리해도 일상을 더 쾌적하고 자신감 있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